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들에게 편안한 영혼의 등대가 되어줄 영혼이춤추는도서관 진행자 김윤아입니다. 어, 늦가을의 가을은 더 깊어지고 우리의 인생을 자연에 비추어 다시 들여다보게 되는데요. 한용운 씨는 님만 님이 아니라 그리운 것은 다 님이라고 하였습니다. 가을은 깊어진 하늘만큼 그리움도 넓어져서 과거의 그리운 시간들까지 그 속에 있는 사람들까지 모두 따뜻한 사랑의 마음으로 함께 할 수 있을 듯합니다. 어, 오늘은 아득하고 그리운이라는 주제로 박재삼 시인의 아득하면 되리라, 그리고 윌리엄 예이츠의 이니스프리의 호수섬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어, 얼마 전 고등학교 선생님들과 박재삼 문학관의 문학기행을 다녀왔습니다. 쪽빛 물결이 춤추는 삼천포 해변과 한려수도를 바라보는 삼천포항 끄트머리에 우뚝 선 노산공원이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천년의 바람이 장난을 치며 이 가을을 지나가고 은목서 향기가 가을 단풍보다 푸르게 박재삼 시인의 아름다운 언어를 감싸고 있었는데요. 십이월쯤 박재삼 문학관에 동백이 참 아름답다고 하니까 시가 있는 여행 한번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 오늘은 사천 케이블카에 올라 사천 각산 정상에서 낭송해 보았던 박재삼 시인의 시, 그리고 박재삼 시인의 시 중 제가 가장 좋아하기도 하는 아득하면 되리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득하면 되리라. 박재삼. 해와 달, 별까지의 거리 말인가. 어쩌겠나. 그냥 그 아득하면 되리라. 사랑하는 사람과 나의 거리도 자로 재지 못할 바엔 이 또한 아득하면 되리라.
이것들이 다시 냉수 사발 안에 떠서 어른어른 비쳐오는 그 이상을 나는 볼 수가 없어라. 그리고 나는 이 냉수를 시방 갈증 때문에 마실 밖에는 다른 작정은 없어라. 어, 사천의 각산 정상에서는 멀리 삼천포항, 창선과 삼천포 대교가 이어진 육지와 섬의 고산이 쪽빛 비단처럼 펼쳐져 있는데요. 사라질 듯 아련함을 동반한 아득함. 그 아득함이 삼천포 앞바다의 빼어난 풍광에 감탄의 호흡을 불어넣기도 합니다. 자로 재지 못하는 이 아득함이 이런 아름다운 시를 만들어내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두 번째 시는 윌리엄 예이츠의 이니스프리 호수 섬입니다. 어, 어린 시절 예이츠는 아버지와 함께 슬라이고라는 마을의 호수에 있는 이니스프리에서 잠시 지낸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때 아버지는 소로의 윌튼에 나오는 이런 구절을 읽어줬다고 하는데요. 내가 숲에 간 것은 삶을 철두철미하게 살고 싶었고 인생의 근본적인 사실을 마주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어, 소년 예이츠는 이곳에서 삶의 골수를 흠뻑 받아들이고 자국에 있는 아일랜드의 독립을 위한 투쟁의 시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예이츠는 노벨문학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어, 예이츠는 이니스프리 호수섬을 내 자신의 음악적 리듬으로 쓴 첫 서정시로 표현하기도 하면서 이니스프리가 힘든 순간마다 제자리를 찾게 해주는 사색과 치유의 공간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니스프리 호수섬 함께 들어볼까요? 이니스프리의 호수 섬, 윌리엄 예이츠.
나 일어나 이제 가리. 이니스프리로 가리. 거기 웻가지 엮어 진흙 바른 작은 오두막 짓고 아홉 이랑 콩밭과 꿀벌통 하나 벌 윙윙대는 숲속에 나 홀로 살으리. 거기서 얼마쯤 평화를 맛보리. 평화는 천천히 내리는 것. 아침의 베일로부터 귀뚜라미 우는 곳에 이르기까지. 한밤엔 온통 반짝이는 빛, 한낮엔 보랏빛 환한 기색, 저녁엔 홍방울새 날갯소리 가득한 그곳. 나 일어나 이제 가리. 밤이나 낮이나 호숫가에 철썩이는 낮은 물결소리 들리나니. 한규리에 서 있을 때나 회색 포도 위에 서 있을 때면 내 마음 깊숙이 그 물결 소리 들리네. 네, 누구나 힘든 순간이 있고 나의 마음을 찾게 해주는 마음의 휴식 같은 공간이 있기도 합니다. 현실과 생활의 터전은 황량하지만 시간과 공간 혹은 그것을 초월한 그리운 곳이 있어 다시 삶의 힘을 얻게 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에게는 영원히 춤추는 도서관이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아득하고 그리운이라는 주제로 박재삼 시인의 아득하면 되리라, 그리고 윌리엄 예이츠의 이니스프리의 호수 섬 함께했습니다.
시를 통해 삶의 에너지를 얻는 시간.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은 여러분에게 항상 아름다운 영혼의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 또 행복한 모습으로 함께 할게요. 안녕.